자, 일 번에 yet 이 붙었네. 아직. 그럼 나는 지금까지 아직 영화를 본, 보지 못했다. I haven't seen. 이 번은 지난달이라고 했으니까 과거 시제. sent, 보냈다. 삼 번은 since가 들어갔어. 어제부터 지금까지 has snowed. 눈이 왔다. 눈이 오고 있다. 사 번은 그래서 너는 그를 지금 못 만나. 걔는 파리로 가고 없어가 되는 거지. 만약 has been을 쓰면은 그는 파리에 갔다 온 적 있어. 갔다 왔다 라는 말인 거지. 다음 여기에 자, 여기 대답을 보니까 아, yes, I have several times. 어, 여러 번 뭐 그 bake bread. 여러 번 해봤다. 자, 여기서 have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괄호를 칠게. Yes, I have. 뒤에는 있잖아. Baked 얘가 생략된 거야. Baked bread. 빵을 여러 번 구워봤다. 이런 의미야. 그래서 얘도 앞에는 have you ever, ever이 뭔데? 지금까지 이런 의미지. Baked bread. 너 빵 구워본 적 있니? 이 번은 she has been in Seoul. 이천오 년, 지금까지 이천오 년이 아니잖아. 그래서 얘는 시점이라서 since. 그 다음 삼 번은 Bob has learned how to drive three years ago 라고 했으니까 과거야. 그래서 그냥 learned 과거 동사. 그 다음에 사 번에 last가 들어가긴 했으나 since가 또 보여. 그래서 얘한테 맞춰줘야 돼. 작년부터 지금까지니까 여기는 has lived here. 여기서 살고 있다. 현재 완료 문장 바꿀 때 빈칸에 알맞은 말. 그녀는 안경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그녀는 지금 그 안경이 없어. 잃어버리고 없는 상태야. She has lost her glasses. 겨울이 왔어. 그리고 it is winter now. 지금은 겨울이야. 그러면 계속 겨울인 거지. 그럼 어떻게 한다? The winter. 지금도 계속 겨울인 상태야.
Has.
Has come. 이게 뭐냐면 winter has come. 겨울이 이제 막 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삼 번은 My boyfriend went to Tokyo. 내 남친이 도쿄에 가고 지금 여기에 없어. 그럼 가버리고 없는 상태야. Has gone to Tokyo. 그 다음 나는 그의 전화번호를 잃어버렸다. I 잃어버렸다. 그래서 나는 모른다까지 다 나타내주고 싶은 거지. I have forgotten his phone number. So I don't know. 난 몰라. 여기서 오 년째 일하고 있어. He has worked here. 오 년은 지금까지니까 for five years. 나는 벌써 기차표를 샀다. I have already bought a train ticket. 그래서 부사는 여기에 가운데에 갖다 붙어야 돼. Yet이라는 부사는 있잖아. Yet은 맨 뒤에 붙거든. 근데 already나 just는 여기에 have와 pp 사이에 붙는다. 나는 중국에 한 번 가본 적 있어. 갔다 온 거잖아. 그래서 I have been to China once. 근데 봐봐. 아까 이런 거. I have been there. 자, 여기는 얘들아 to가 없지. 맞지? 여기는 to가 있어. 그 차이가 뭘까? 알고 있는 사람. 언제 to를 써야 되고 to를 안 써도 되고.
명확하게 어디 갔는지 나오면 to.
음, 그럼 예문 하나 더 써볼게. He has gone home. 여기 to 없지? He has gone to Japan. 얘는 있어. 여기는 있어.
나라 앞에만.
나라? 그러면 쇼핑몰. 얘도 to가 있어.
차이가 뭘까? 이거야. 얘는 부사야. 얘도 부사지. 맞지? 근데 얘는 명사야. 둘 다. 그 얘가 전치사 있어야 돼. 그래서 전치사가 붙는 거야. 그래서 to 명사, to 명사. 부사는 그냥 혼자. 이해가 나? 어떤 건지? 어. 그 다음에 로봇 청소기를 사용해 본 적 있니?
Have you ever used it?
Have you ever? 어, ever used. 여기 뒤에는 풀이 우리 다음 시간에 같이 해볼게. 숙제로 낼게.